박프로입니다. 2023년 4월 29일 토요일 맞죠? 토요일입니다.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좀 오늘 좀 약간 장이 괜찮았죠? 일단 월봉상으로 볼게요. 월봉상으로 보시면, 그죠? 신규 상장 2020년 12월 달 상장한 다음에 좋은 패턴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나쁜 패턴으로 갔죠. 여기서 2022년 5월 달 여기 이제 매도세가 나왔어요. 그죠? 매도세가 나왔다. 바로 여기 보십시오. 월봉상으로도 매도세가 나왔다가 다시 매수세가 나왔다가 또 매도세가 이렇게 변동성이 큽니다. 이런 것들도. 그래서 아, 매도세가 나왔자, 매수세가 나왔다, 매수세니까 들어가야지, 매도세니까 나가야지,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이제 변동성이 너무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 대신 보십시오. 매도세가 두 번 나왔다는 얘기는 긴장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떨어졌어요. 쭉 떨어지면서 매도세가 점점 점점 강해집니다. 그러면서 이때 2022년 7월 달에 매도세가 엄청나게 이때부터 6월 달부터 쭉 여기까지 12월 달까지 매도세가 거의 꾸준하게 엄청나게 강하게 내려 꽂았습니다. 그랬는데도 버텼죠. 버티면서 가격대 얼마? 거의 88달러. 여기를 지켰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최저점 81.9달러 여기도 잘 지켰고요. 그러면서 이때부터 1월달부터 매도세가 점점 좀 약해지는데 매도세만 약해졌는데 튀어오르죠. 그만큼 올라가고 싶은 애입니다. 올라가고 싶은 애. 뭔 계기가 있으면 튀어오르고 싶은 애입니다. 그러면서 바닥 신호 106달러에서 144달러, 여기는 내가 바닥이라고 인정하겠다. 그 근처에서 나는 사겠다라는 신호잖아요. 그러면서 매수세가 이번에 탁 튀어오릅니다. 에어비앤비 슬슬 장기적이든 뭐든 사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얘 같은 경우는 124달러, 그러니까 124.9달러 여기를 강하게 뚫고 올라간다 됩니다. 그래야 21선 125달러, 124.9달러가 여기 뭐냐면, 그죠? 월봉상으로 21선 뚫고 가려고 했는데 못 뚫었죠. 뚫고 근처만 갔는데도 저항 맞고 일어났어요. 이번에 5일선, 11선 5일선, 11선이 밑에 잘 지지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딱 21선 거쳐있죠. 그러면서 옆으로 횡보하면서 에너지를 축적하겠죠. 에어비앤비는 지금부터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어비앤비 월봉상으로 보셔도 지금 이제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에어비앤비 관심 좀 갖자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주봉으로 보십시오. 주봉으로 보셔도 녹색선 자동 추세선 있잖아요. 여기 이 179달러 여기까지 빨리 올라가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126달러 전고점 거기를 강하게 뚫어야 되고 다시 148.2달러 여기도 뚫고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179 원래 가던 방향이죠. 여기를 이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제 말씀은 그죠? 이때 자동 추세선 이 안쪽에 일단은 들어가야 된다는 게 목표죠. 에어비앤비 지금 올라가고 싶어 미치겠다는 겁니다. 지금 주봉 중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이때 매수 시작했죠. 86달러에서 100달러 그러면서 천천히 매수를 강하게 강하게 들어왔어요. 이 매수세하고 같이 움직이죠. 그죠? 주가가. 그러면 얘가 주봉상으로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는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뭡니까? 매수세가 약해지고 있다. 그러면 다시 또 언제 매도세가 나오겠죠. 매도세가 나올 때 그때 매수를 슬슬 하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잖아요. 그죠? 얘 같은 경우는 주봉상으로 지금 자리도 괜찮긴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다 5일선, 11선, 그 다음에 21선, 61선 다 지금 주봉상으로 모여 있잖아요. 그죠? 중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이때부터 쭈르르 샀는데 안 팔았다. 그렇다는 얘기는 그 위로 올라갈 생각이잖아요. 169달러 이상으로 지금 에너지를 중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축적을 하고 있다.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약간 매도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 기회로 매수를 좀 하시는 게 낫지 않겠나. 에어비앤비가 뭐 하는 회사인지 잘 모르겠다. 그쵸? 일단 볼게요. 에어비앤비는 온라인 휴가 및 여행 대여 숙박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호스트는 아파트나 집의 객실 또는 전체 숙박시설을 제공하여 고객이 여가 또는 비즈니스 여행을 위한 숙박시설을 예약할 수 있도록 한다. 에어비앤비는 이러한 거래에서 다른 수수료와 함께 임대 수익의 일부를 받습니다. 또한 여행과 다른 휴가 활동도 제공하고요. 휴가용 주택 임대료와 마찬가지로 제3자가 운영하며 에어비앤비는 운영자, 투숙자 또는 둘 다로부터 수수료를 받고요. 에어비앤비는 전세계 220여 개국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2022년 딱 들어오자마자 매출액이 뿡, 영업이익도 안 나오네. 이거는 매출액이 뻥, 순이익이 뻥, 그죠? 검정색이 아니라 회색이겠죠. 영업이익도 뻥 올라간대. 에어비앤비 관심 좀 갖자. 좀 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산도 뿡 올라갔죠. 부채는 어차피 뭐 자산이 올라가니까 부채도 좀 따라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본 총계도 많이 올라왔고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에어비앤비 다시 그러면 단타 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120분 봉도 다시 볼게요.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 지금 언제부터? 이때부터 매수 시작했죠? 4월 26일 날. 초단타 하시는 분들인데 계속 사요. 계속 사. 계속 사. 이번에 막 미친 듯이 샀죠. 120까지 샀다. 120까지. 그렇다는 얘기는 그 이상으로 먹겠다는 얘기겠죠. 최소 100. 단타 치시는 분들 최소 언제? 130달러에서 최소 140달러까지는 먹겠다라고 하면서 들어온 겁니다. 초단타 사자마자 이익이 나오고 싶어하는 사시는 분들, 예, 초단타 하시는 분들도 존나 사고 있습니다. 존나 사고 있어. 그렇다는 얘기는 일단 올 수는 있나 모르겠는데 1160달러, 그죠? 지금 여기 딱 전고점 걸렸으니까 얘 같은 경우는 여기를 뚫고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뚫고 갈 것 같죠? 매수세가 이렇게 갑자기 강해지니까 오늘 금요일날 힘이 매수세가 막 달라붙었어요. 우리도 달라붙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에어비앤비. 일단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조금 일봉 볼게요. 다음 주에 조금 조정 받아주면 좋겠고, 만약에 조정을 안 받으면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보면, 일봉으로 봐도 지금 매수세가 지금 달라붙었잖아요. 그죠? 처음 시작하는 거야. 금요일날 처음 시작하면서 달라붙었다. 그렇다는 얘기는 초단타 하시는 분들도 달라붙어 있고, 일봉상, 그 다음에 주봉상, 월봉상 다 지금 달라붙고 처음 시작하는 겁니다.
제 같은 경우는 지금 120달러 밑에서는 충분히 사도 된다. 다음 주 월요일날 좀 튕겨져 올라가도, 튕겨져 올라가면 더 좋죠. 그죠? 61선을 지지해 줄 거니까, 그러면 튕겨져 올라가면 여기를 지지하는지 확실하게 보시고 천천히 우리도 따라서 매수를 해보자. 에어비앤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